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십이일 내년도 생활임금을 만 육백칠십 원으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생활임금 만 백오십 원보다 오 점 일이 퍼센트인 오백이십 원 인상된 금액으로 정부가 고시한 내년도 최저임금 구천백육십 원보다는 천오백십 원 많습니다. 생활임금은 최저 생계비 외에도 교육비와 문화비 등을 고려해 근로자의 생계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해 책정된 임금으로 산입 범위에는 기존 기본급과 교통비, 식대 자격수당과 기타 고정수당까지 포함합니다. 적용 대상도 인천시와 공사공단과 출자 출연기관에서 시 사무위탁기관 소속 노동자까지로 확대돼 생활임금이 적용되는 노동자 이천삼백여 명의 임금 격차 해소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생활임금 산입 범위와 적용 대상을 확대하면서 다른 시도와의 생활임금 비교도 가능해졌다고 말했습니다.